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가서 보게 되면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렇게 에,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은 반드시 아버지의 뜻을 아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 아버지의 뜻을 모르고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 것은 그런 것을 어리석은 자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내 뜻은 분명히 내가 내 뜻으로 충만해가지고 내 앞에 내 뜻이 보여지고 아는데, 근데 오늘 우리는 그 내 뜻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 아버지의 뜻을 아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새벽 시간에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지, 첫째 시간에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지에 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왜 하늘과 땅을 만드셨는가, 천지를 창조하셨는가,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고 이걸 성경을 통해서 계시하셨고, 이 계시한 하나하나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담겨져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해를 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어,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늘과 땅을 만드신 목적은 하늘엔 해와 달과 별들을 담아두시는 거고, 땅에다가는 모든 만물, 그 모든 만물 중에는 나도 거기에 포함이 되는 거거든요. 음. 모든 만물을 담기 위해서 어, 창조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모든 만물은 왜 창조하셨는가? 예, 모든 만물은, 예, 모든 만물은 아담인 나를 위해서 창조하셨다 이 말이에요. 이거 하나만 우리가 생각을 해도 정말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예, 그 은혜와 그 섭리는 우리가 정말로 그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음. 예, 우리가 깨닫고 보면은 하나하나 모든 것이 전부 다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아, 정말 바깥에 나가서 보면 햇볕을 봐도 내가 만들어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거고, 이 땅을 우리가 발로 딛고 사는 것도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거고, 내 아내, 내 남편도 내가 만들어가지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어디선가 하나님이 모르게 다 그 예비해 놓으셨다가 예, 가정을 꾸리고 또 자녀들을 낳을 수 있고, 예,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고, 이게 전부 다가 내가 하는 것 같은데 내가 하는 거 아니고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린 이런 것을 깊이 깨달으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입혀지는 자가 돼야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에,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에, 왜 사람, 즉 아담을 창조하셨는가, 예, 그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왜 나를 만드셨는가? 하나님은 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는가? 아, 그런 그 질문이 되겠지요. 에, 근데 여기 이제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나눴지만은 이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대로 그랬어요. 우리의 형상. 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땅과 땅에 끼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다 하나님 형상으로 지으셨죠. 이 형상이라는 것은 음, 모양이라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는데 형상은 이게 이제 안 보이는 거예요. 형상은 안 보이죠. 근데 이게 하나님의 형상이 뭘까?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성품, 그런 것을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데 그것을 우리가 지금 은혜를 나누, 은혜를 깨달은다 그랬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와 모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성품, 그런 것들을 이제 말하는 거죠. 음, 그래서 그것이 이제 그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이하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의 형상이 거기 이제 자세하게 나와요. 나오는데 오늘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모든 만물들은 다 각각 소는 소의 형상대로, 돼지는 돼지의 형상대로, 뭐 말은 말의 형상대로, 모든 만물은 다 자기 형상을 다 주셨는데 사람만큼은 자기 형상이 없는 거예요. 나의, 내 형상이 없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왜 그럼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지으셨는가 하는 것은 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야 하나님과 이 소통이 되어지겠지요. 예. 영적인 하나님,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진다 이 말이죠. 그럼 하나님이 왜 우리하고 소통이 되게 하셨는가 하면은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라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 사람도 영적인 존재를 지으신 거예요. 영적으로. 그래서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영이 있는 증거들을 이제 말씀을 나눴죠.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영적으로 소통이 되고, 이 모든 만물들은 영은 없고 물질, 육적인 존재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고 자기 형상으로 지은 사람을 통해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거예요. 음, 이게 다시 말하면은 어, 소에다 대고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을 하시면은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못 알아듣죠. 근데 사람에게는 말씀을 하시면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에게 자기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사람에게 말씀하시고, 사람은 모든 만물들에게 그 정복하고 다스리고 그것을 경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기의 아들을 그렇게 아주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줘야 되죠. 귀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을 이제 예, 그 모든 만물을 우리에게 에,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렇게 하시고 형상으로 지으신 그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이 뭔가 하면은 이제 오늘 에, 여기 보면은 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그 복을 주셨는데 그 주신 목적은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만들었느니라. 이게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이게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우리에게 맡기시고 주시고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영광. 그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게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가 됐지요. 우리는 어떤 일이 있으면 다 보면 자기가 영광을 취하려고 그래요. 그게 이제 아직 거듭나지 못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거듭난 자들은 이제 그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이젠 내가 영광을 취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걸 조그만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 전에 이제 내가 어떤 그 여자 강도사님이 계시는데 참 정말로 이 마음이 굉장히 온유하고 겸손해요. 그래서 이제 무슨 그 칭찬을 하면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했나요? 우리 하나님이 하셨지요. 모든 걸 우리 하나님이 하셨죠. 우리 하나님이 하셨죠. 아, 그게 너무 참 존경스럽더라고요. 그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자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칭찬받겠지, 그죠? 예, 그게 아버지의 뜻을 예, 행하는 자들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서 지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찬송을 올려드린다는 것은 내가 그 받은 은혜가 너무너무 큰 거야.
그래서 그 은혜를 생각하니까는 이걸 표현을 해야 돼. 예, 은혜가 감사해가지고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찬송이에요. 음, 노래라 이 말이죠. 그래서 계시록에 가서 보면 십사만 사천이 예, 하나님께 그 새 노래를 부른다는 거예요. 새 노래. 이 세상에서 우리가 부르는 이런 노래가 아니고 새 노래. 이게 하나님은 전부 다 새 거로 준비해 놓으셨어요. 새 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해서 새 노래를 부르고 거듭난 새 사람이 그걸 상속받아가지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내 유익을 구하는 자가 그 악인이거든요. 내 유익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어저께 그 우리 그, 어, 단톡방에 어떤 목사님이 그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그걸 보셨는지 모르지만은 목사님들이 다니면서 물어보니까 구원을 물어봤는데 구원을 뭔지를 답을 해주는 사람 목사님을 찾아보질 못했다는 거예요. 예. 이게 얼마나 답답해요. 구원이 뭔지를 확실히 알고 구원을 가르치지, 이 사람이 천국에 가야 될지 지옥에 가야 될지 아닌지 그걸 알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이거를 안내하는 게 교회고 목사인데 그거를 못 가르쳐 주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은 자기는 알 수 있어야 돼요. 자기는 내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이걸 알 수가 있어야 된다. 이걸 어떻게 아느냐? 어, 자기의 구원을 받은 자는요, 구원을 받은 자는 어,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 가서 보니까 아, 은혜에 빚진 자로 돼 이렇게 돼 있어요. 은혜에 빚진 자. 빚진 자로 돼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망하리라. 어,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은요, 예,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그 은혜를 빚으로 여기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제 빚 갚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구원받은 자의 증거라고요. 아멘. 예.
오늘 우리는 하나, 뭘 내가 이 세상에 잘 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고 그 은혜의 빚을 갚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거다 이 말이죠. 근데 은혜 빚 갚는 게 뭐냐 그럼? 은혜 빚 갚는 거는 에, 내가 에, 내 몸에 죄성이 있는데 그 죄성을 이제는 하나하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 우리가 아, 우리 마음이 참 마음이 되어가지고 성령 하나님이 거기에 기름 부음, 그 인을 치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인데 어떤 뭐, 그 물질, 헌금 이런 거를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고 나 자체를 마귀의 자녀 되었던 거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구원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이걸 확실하게 알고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자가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을 무엇라고 하는가 하면은 에베소서 일 장 십사 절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기업으로 이렇게 세우셨다. 기업. 하나님의 기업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랬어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에 가서 우린 전부 다 하나님의 아들이 돼야 돼. 아멘. 네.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 돼야 하나님과 소통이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제 그 일을 위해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게 첫째 계명이죠. 둘째 계명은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인데 대충 어, 적당히 이름 믿는 것이 아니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이걸 경외라거든요. 그걸 믿음이라 그러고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목숨을 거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나를 눈동자같이 사랑하시죠. 나를 천사를 통해서 지켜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로 헤아리면 헤아릴수록 우리가 헤아릴 수 없고 그 은혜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 은혜의 빚진 자가 되어서 이제는 그 은혜의 빚 갚기 위한 삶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요 권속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종일토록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